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74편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네, 시편 74편을 쓴 시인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는 12절부터 17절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묘사를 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은 왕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왕으로서 역사에 대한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계신 분이죠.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다스리신 분이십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죠. 따라서 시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두운 역사를 방치하지 않으시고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고 파쇄시키는 그런 분이시죠. 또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고 흐르는 강을 말리기도 하시는 그런 능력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자연의 질서를 창조하고 보존하시며 또 경계를 세우시고 모든 시간과 역사를 주관하신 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악을 제어하시고 결국 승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것을 만날 수가 있지요. 이어서 18절부터 20절까지 보면 시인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의 간구를 시작합니다. 첫째는 기억하소서라는 호소지요. 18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기억하고 잊지 말아달라는 간절한 호소의 내용이 그런 단어가 4번 이상 반복이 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죠. 모든 능력과 권세를 가신 하나님은 역사의 순간을 완전히 기억하시기에 가장 공의로운 심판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성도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제게 있는 이것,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해 주세요라고 간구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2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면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나오는데, 하나는 20절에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라는 것이죠. 돌아봐 달라 이겁니다. 시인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수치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명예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수치를 당하면 하나님의 명예가 위험에 처하기 때문이죠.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하나님은 그 백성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속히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어서 호소하죠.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이렇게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원수들에게서 구원해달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무방비의 상태인 하나님의 백성을 잔인한 적들의 폭력으로부터 보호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여기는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학대받는 자, 가난한 자, 궁핍한 자의 억울함이 풀릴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돌아보시고 일어나셔서 일해 주시면 반드시 우리는 일어나게 되고 승리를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는 패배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렇지요. 오늘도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돌아봐달라고, 일어나달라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말씀 기억하면서 적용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며 구원자심을 확실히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돌아보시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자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에 경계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이 땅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난하고 약하고 학대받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필요를 채우시며 보호하셔서 은혜 속에 오늘 한날을 이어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